귀한 시간 내주시고 축하의 자리를 함께해 주시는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보민이를 애지중지 잘 키워주신 사돈께도 감사 인사 드립니다. 이게 지금 달리기를 들어가지고 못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인사가 끝나면 행여나 섭섭할 수도 있기에 우리 집의 기둥 일련이 뒷바라지 하더라 고생 많이 하신 정 여사님
고생 많았습니다.
인사 순서가 덕담 순서입니다. 일연아 범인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 날씨가 유난히 화창하고 따뜻한 것은 너희들의 결혼식을 축복해주는 하느님의 선물이 아닌가 싶네. 혁이야 워낙 클 때부터 밝고 착하게 살아가가지고 뭐 복 많이 받은 거라 생각한다. 요거는 뭐 대본에 없는 겁니다. 아, 이거는 이제 순서에 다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워낙 클 때부터 밝고 착하게 성장하였기에 별다른 좋은 거리는 없지만 한 가지 명심할 게 있다면 최고 중요한 것은 살면서 보니까에 매사에 역지사지하라는 겁니다. 알겠지? 역지사지 뭐 이야기 안 해도 웬만한 사람도 아니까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네. 하여튼 외간간에 다른 사람들 생각 존중하고 이 땅 가서 항상 생각하고 부부뿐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에도 사회에서도 항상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야든 간에 다른 사람 입장이 돼가지고 내가 이래니 범인이 그거 마누라께 마누라가 무슨 말을 하면은 이거 좋겠는가 항상 생각하고 말해야지. 그래야지 다른 불상사가 없지. 갑자기 뭐 이상한 일이 생겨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그만 놓으면은 그게 불화가 되고 불화가 원인이 돼가지고 이래 생각지 못한 일이 생기긴 해. 우야간에 이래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보민이도 마찬가지고 이야기할 적에 기분 좋을 때는 팍 이야기하고 기분이 좋게 이래 안 좋을 적에 이야기할 적에는 우야간에 3초나 5초 정도 길게는 10초 생각해가지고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안 해도 될 거는 하지 말라고. 알겠죠? 알겠죠? 괜히 해가지고 불상사 만들면은 나중에 울고불고 해가지고 옛날에 너희 시엄마도 그래가지고 우리 너희 아버지의 아빠 엄마 너가 할머니 할아버지 불러가지고 내가 연단을 얼마나 많이 받았어. 괜히 순간적으로 내가 착각을 해가지고 팍 이야기를 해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그죠? 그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감정 우리만 하는 게 아니고 부부지간뿐만 아니라 부자 관계도 마찬가지고 자식이 태어나더라도 자식한테도 말할 적에 조심조심해서 이야기해야 된다고. 내가 알다시피 내가 이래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이러면 좋겠다 이야기 한 적도 없고 마음대로 살면 되고. 우리 가을이 뭔 줄 알아? 가을이 뭐고? 자유롭게 살자가 아니고 행복 자유, 행복 자유. 그러고 요 외갓집에 가오는 깨끗하게 살자. 한자로 청결. 어? 우리 엄마 아버지, 너가 할매 할매 때 가오는 그때는 보통 성실, 화목 이런 거는 뭐 보통 기본으로 하는 건데 지금은 사실은 이렇게 행복은 최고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데 자유가 많이 구속된 스스로 구속을 시키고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우야드가 자유스럽게 그래야 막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러고 열정적으로 이제 대본을 이제 안 봐도 되겠습니다. 내가 가려고 그래가지고 우야간에 좀 이래 재미나게 인생을 살면은 나중에 이제 나도 아직까지 이제 60밖에 안 됐는데 3분의 2밖에 안 살았고 여러분들은 3분의 1 살았고 한 90쯤 되면 이제 거의 이빠인데 90이 지나면은 이제 힘이 없어 이제 다니지도 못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주위에 보니까 나도 이제 30년이 곧 90이 될 낀데 이 얼마나 30년이 빠르냐면은 사실은 너희 엄마 만났을 적에 엊그제 같아요. 그제.
그래 갖고, 그래갖고 또 이렇게 해서 나는 마음은 사실은 30밖에 안 됩니다. 30밖에 안 돼. 실제로 막 밖에 나가면은 춤도 잘 추고 이런데 오늘은 사실은 춤도 한번 추려고 했는데 순간 또 사돈 이래 분들 하객들도 많기 때문에 괜히 그 이상한 장면이 너무 안 되니까 춤은 삼가고, 예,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기 춤출 수 있는 기회 만들도록 하고, 우리가 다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대. 예, 우리가 행복하게. 즐겁게. 즐겁게 파팅하면서, 알겠죠? 그럼 파팅을 해봐라. 내가 하면은 사람 파팅 따라해라. 파팅! 파팅. 그리고, 원래는 이제, 이게, 사실 이것 때문에 어제 내가 옛날부터 벼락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걸 전혀 안 하고 오늘 아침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었는데, 이야, 이거 뭐 때문에 했나 싶습니다. 사실은 하다 보니까. 그래, 하여튼 우리나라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기 위해 귀하신 시간 내주신 내외빈 및 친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고마운 마음 늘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새 식구가 오는 것은 봄이 오는 것과 같습니다. 봄이 오면 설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나도 많이 설레고, 사실은 나도 결혼하고 싶습니다. <laughs> 만큼만큼. 이거는 이제 상황 봐서 합니다. 상황 봐서. 오늘 나오고 감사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내가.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지 덕분에 우리 가족 모두가 따뜻함으로 가득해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이 보통 사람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시고 유머러스하십니다. 자, 이제 이렇게 축복이 가득한 덕담을 해주시는 아버님 덕분에 우리 두 사람의 결혼식장이 가득해졌는데요. 이제 우리 두 사람을 그동안 지켜주시고 아껴주셨던 양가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